이렇게 올 거야.
그러니까 그러면 목도리 넓이가 생각보다 넓은 거 아니에요?
원래 목도리는 넓어야 딱.
근데 3주 안에 <laughs> 하셔야 되니까 목도리인데 뭐.
아, 할 수 있어. 왜 이렇게 자신이 있었나요, 김창준 씨? 원래 패션은 한 박 딱 이렇게 했을 때 그게
네. 보통 저희 놀이문화라는 거 그러잖아요. 막 술 먹고 술 먹고 술 먹고 맨날 술 먹고 뭐든지 가지고 놀 수 있는 약간 이런 콘텐츠. 약간 놀 때 좀 더 알고 더 재밌게 놀자 약간 이런 컨셉인 거죠.
같이 해보자는 거잖아.
네.
재밌겠다. 여보세요?
접니다.
네? 어.
문 열어주세요. 뭐야?
아, 나 씨, 머리도 안 감았는데.
예, 예.
아, 이렇게 전화 안 하고. 어.
오늘 제가 준비한 게 있어요. 맞습니까? 따란.
아, 잠깐만. 야, 나 이거 아예 몰라.
저라고 알겠어요? 학교 다닐 때 기술과정 이런 거 중학교 한국에서 다니신 거 맞죠?
어, 한 학기만 다녔는데. 내가 목도리 짜줄게. 목도리 짜줄게.
오케이. 아, 날 줄라고?
어, 뭐. 근데 야, 이거 느낌 되게 좋다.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아, 그러시구나.
아, 이게 진짜 한 이틀만 더 주면. 아니, 손재주가 좋은 편이야. 잠깐. 그 옛날에 기술가정 시간 때 그때도.
한 학기 들은 기술과정.
어.
이번에는 뜨개질 미션으로 시간은 딱 3주 드릴 거예요.
그래, 뭐 유튜브 잘 나와 있을 거야.
그럼요. 근데 이게 긴 시간이 짧은 시간이 저는 몰라요.
오케이, 둘, 셋. 뭐야? 왜 안 돼? 오, 당기는 게 이렇게. 다시. 이건가? 이건가? 응? 잠깐, 잠깐, 너무 빨라요. 아. 오! 두께가 이건 헤어밴드인데? 다시 해야 되잖아. 3개 정도면 두 바퀴 돌릴 수 있다.
와, 그게 가늠이 된다고? 지금 태어나서 지금 고개 단데? 뜬 게?
<laughs> 내가 원래 손재주 깜짝 놀랄걸?
네.
근데 나 진짜 열심히 하지 않냐?
떠고.
우리 놀다가도 와가지고 내가 딱 조용히 할까?
오늘 7일? 8일?
내가 어저께 또 할아버지 생신이었잖아. 원래 어제 많이 할 예정이었는데.
그대로인데?
아니야. 어제까지 바빴어. 아니, 오늘 지금까지 바빴. 아니, 금방 해.
네네.
진짜 금방 해. 아, 우리 편집자 사랑하고 좋아하는 동생한테 문자가 왔어요. 셀프캠 잘 찍으라고.
뜨개질을 어디서 해도 별로 안 웃는 거 아니야?
간만에 만나가지고 뜨개질하는 나의 아들의 모습을 보네.
며칠 사이에 널 달래고
한번 보여주세요.
아니 근데 이게 내가 너무 넓게 잡아.
방석이네.
이게 빨리 안 되더라고요. 진짜 한 이틀만 더 주면 손에 안 익기도 했을 게 계속 변명을 죄송합니다.
목 한번 둘러보시겠어요? <laughs> 저기요.
면목이 없습니다. 내가 오버했다. 내가 좀 그렇게 얘기했네. 4시간?
4시간.
아유, 아유.
아니, 초점 안 맞아요. 거기 가만히 계세요.
빠지면 안 돼.
아, 요 정도.
잠깐만.
아니 근데 <laughs> 목도리 치고 너무 너무 넓은 거 담요 사이즈인데.
큰일 났다.
잠깐만, 나 아무것도 안 했어. <laughs> 잠깐만.
이거 오른쪽이지?
아니야. 아이고. 아이고 세상에.
어떻게 반대로 꼽으면 풀리나?
내가 어떻게 알아요 그거를?
네. 이게 뭐야? 아이씨. 맥주 하나 주세요. <laughs>